안녕하세요. 염기사티비 연기사입니다. 와, 이제 영하권에 접어들었네요. 아침에 오늘 영하 삼 도예요. 춥습니다. 아, 오늘 일곱 시에 예약이 있어가지고 지금 좀 일찍 나왔어요. 이제 주택가라 되게 조용한데 지게차 시동 켜니까 막 되게 주변이 갑자기 시끄러워졌습니다. 이제 작업하기 전에 타이어 좀 체크할게요. 차도 좀 연식이 있긴 한데 요즘 일 있을 때 제가 많이 타는 차예요. 예. 뭐 이 차 타게 해주시는 것만으로도 완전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은 유리창이 깨끗합니다. 네, 어제 밤에 습도가 많이 없었나 봐요. 그래서 오늘은 안 긁어도 됩니다. 아, 행복하다. 네, 깨끗해요, 유리창이. 아, 오늘 오랜만에 또 작업인데 안전하게 또 작업하겠습니다. 네, 일단 자재 내릴 때 여긴데 아직 차가 안 왔나 봐요. 아, 손 시렵습니다. 여러분, 이거 핫팩 보이세요? 필수품입니다. 이거 핫팩. 손난로. 좀 기다려야 되겠죠? 아, 따뜻한 물 한 잔 얻어먹고 싶은데. 물 한 잔만 마실게요. 아, 컵 없어요, 컵? 여기? 안녕하세요. 컵이 없네. 근데 한국 사람 아닌 것 같아가지고 <laughs> 말을 잘 못 알아들으시네. 어쨌든 그러면은 물은 못 마시는 걸로. 시스템 자재 내리는 건 오래 안 걸릴 텐데 차가 그 시간에 왔으면 좋겠네요. 네, 방금 시스템 차 들어왔습니다.
아, 시스템 자재 마치고 다른 데 가고 있어요. 오늘 아침에 좀 일 좀 있네요. <laughs> 어제는 하루 종일 놀았거든요. 네, 다행입니다. 지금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지게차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신호받고 있습니다. 네, 지금 상가 폐기물 상차 운반 일하러 왔습니다. 지하에 가서 폐기물 빼야 되나 봐요. 네, 오른쪽에도 폐기물 있네요. 선배. 안녕하세요.
밑에 램프 밑에 쓰레기 있어요. 그걸 떠갖고 먼저 안에다 넣어놓고 오시면 돼요.
네.